베델 훌키 친구들, 필스남의 큐엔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두 번째 필스남 촬영을 위해서 여기 북서울 꿈의 숲에 왔습니다. 아, 친구들, 지금 이맘때쯤에 여기 벚꽃이 되게 예쁘게 핀다고 해서요, 벚꽃 아래에서 어, 필사를 써보려고 왔어요. 아, 기대되는데요. 아, 벚꽃 휘날리는 그 나무 아래서 이렇게 필사를 쓴다는 게, 하... 오늘은 북서울 꿈의 숲의 아름다운 여러 곳을 다녀볼 거고요. 그 중에서 월영지라는 곳에서 어, 필사를 써볼 겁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아름다운 곳에서 필사 말씀을 쓰고픈 부푼 마음을 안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고!
아, 친구들, 여기 입구에 들어오니까 바로 꿈의 숲 아트센터가 보입니다. 여기 정말 아름다운 그리고 예쁜 미술품들을 전시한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가봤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 아트센터에서 생수 한 병 지금 사가지고요. 이제 상상톡톡 미술관 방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오늘 날씨 좋네요.
바람은 살랑살랑, 햇빛은 따뜻하니 이 맛에 필사 쓰러 가는 거 아니겠어요?
아, 여기 지나간 길에 여기 놀이터가 보이네요. 하하, 아이들이 정말 재밌게 뛰어놀고 있어요. 아, 저도 여기 놀이터에서 놀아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럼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귀여운 아이들을 계속 보고 싶었지만 필사를 쓰러 가야 하기 때문에 어렵게 발걸음을 뗐습니다. 그렇게 걷다 보니까 저기 앞에 미술관 건물이 보이더라고요. 미술관 건물을 향해 가다 보니까 탁 트여 있는 잔디밭이 보였습니다. 여기는 청운다번이라고 하는 잔디 광장인데요. 보시면 많은 연인들과 가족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죠.
야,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잔디밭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 뒤쪽을 보니까 네, 상상톡톡 미술관이라고 건물이 있네요.
미술관 건물 자체도 굉장히 현대적으로 아름다웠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앞에 인공 개울가에 물이 흘렀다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평소에 미술 감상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한번 방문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술관을 지나 분수가 보이길래 와봤더니 바로 여기가 월영지였더라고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잠시 월영지의 분수를 감상했습니다. 어? 뭐야? 벌써 끝난 거야? 여러분도 아쉽죠? 저도 굉장히 아쉬웠어요. 저기 예쁜 정자가 하나 보이네요. 얼른 가봐야겠죠?
아, 친구들, 여기 월영지에 있는 정자까지 왔어요. 짜잔. 아, 근데 아쉽게 지금 아까까지 분수가 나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분수가 멈춰서 분수 나오는 아름다운 그림은 담지 못할 것 같고 대신 어, 정자랑 폭포 그림 같이 보여드릴게요.
알록달록한 정자 내부 모습과 벚꽃 나무를 같이 보니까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고개를 옆으로 돌리니까 폭포가 하나 보였습니다. 아, 그런데 물이 좀 더 콸콸콸 흘렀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와, 친구들, 지금 여기 벚꽃이 쫙 펴 있는데 아, 굉장히 예뻐요.
벚꽃잎이 바람에 휘날리는데 와, 정말 예뻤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벚꽃 잠시 한번 감상해보세요. 벚꽃길을 걷다 친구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가까이 가보니까 아, 꽃밭이더라고요. 우리 친구들 보는 것 같아서 반가운 마음에 꽃밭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야, 여기 움막으로 돼 있는 정자 옆에 이게 대나무 숲도 있는데, 야, 이것도 되게 예쁘네요.
대나무 숲을 지나는데 한옥이 제 발걸음을 붙잡더라고요. 이야, 옛스럽고 참 멋있지 않나요?
아, 친구들, 여기는 창녕 위궁제사라고 하는 곳인데요. 자, 이렇게 멋진 한옥, 한옥집인데 한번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볼게요.
내부로 들어서니 까치와 산새 울음소리가 절 반기더라고요. 얘들아, 나도 반갑다. 한옥과 벚꽃길을 충분히 감상했으니 이제 필사를 쓰러 가야겠죠? 자, 필사 쓰러 월영지로 가보실까요?
자, 드디어 이렇게 벚꽃나무 아래에서 이제 필사를 쓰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 같이 즐길 필사 말씀 본문은요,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칠 일째 되는 날 그들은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성 둘레를 일곱 번 돌았습니다. 그들은 전과 같은 방법으로 성 둘레를 돌았지만 성을 일곱 바퀴 돌기는 그날이 처음이었습니다. 일곱 바퀴째 돌 때 제사장들이 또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고함을 지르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이 성을 주셨소. 성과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여호와께 바치는 것이므로 모두 없애십시오. 다만 기생 라합과 그의 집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살려주어야 하오. 이는 라합이 우리가 보낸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주었기 때문이오. 전리품 중 어떤 것도 가지지 마시오. 이것은 이미 여호와께 바친 것이므로 모두 없애버리시오. 그중 어떤 것이라도 취하여 진으로 가지고 돌아오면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앙이 내릴 것이오. 모든 금과 은과 구리와 쇠로 만든 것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것들은 여호와의 창고에 넣어두어야 하오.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고함을 질렀습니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듣고 고함을 치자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성 안으로 곧장 쳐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리고를 차지하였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나무 아래서 오늘 여호수아 육 장 말씀 한번 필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필사 쓸 때는 좀 많이 부끄러웠었는데 두 번째 쓸 때는 생각보다 덜 부끄러웠어요. 이게 아마 벚꽃나무에 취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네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가 필사 쓰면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벚꽃나무에 흠뻑 빠져보실래요? 아까 짧게 끝난 분수쇼가 아쉬운 마음에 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필사 쓰면서 한번 이 분수 view와 소리를 한번 즐겨보세요.
오늘은 북서울 꿈의 숲에서 필사 말씀을 즐겼고요. 필사 말씀 여정은 계속될 겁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배달위키 친구들, 홀라, 큐맨이에요. 친구들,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이 우리 몰래 맛있는 걸 먹고 있다는 제보가 있어서 제가 현장을 급습하러 왔습니다. 요 방이거든요. 자, 같이 가실까요? 선생님! 아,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지금 우리 몰래 맛있는 거 먹고 있죠?
아니요, 아니에요.
네? 아니라고요?
네, 아니에요.
어, 그럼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부활절 계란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아, 저는 두 분이서 또 맛있는 거 몰래 드신 줄 알았잖아요. 어, 그러면은 제가 준비하는 과정 좀 봐도 될까요?
만드는 거 보실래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들어봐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아, 쌤이 오해지 뭐예요. 선생님들이 몰래 맛있는 걸 먹는 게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부활절 달걀 예쁘게 꾸밀 수 있게 준비 중이셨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같이 만나서 부활절 달걀 예쁘게 꾸며봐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베델초등부 친구들. 우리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지난주부터 공과가 다시 시작되었는데 우리 친구들 많이 기다렸어요? 우리 학습지도 열심히 잘 해준 것처럼 또 다시 시작되는 공과도 열심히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오늘 사월 둘째 주 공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할게요. 예쁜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두 번째 공과 시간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공과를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 함께해 주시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월 둘째 주 공과 제목은 무너진 여리고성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성경책 찾아볼까요? 칠 일째 되는 날 그들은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성 둘레를 일곱 번 돌았습니다. 그들은 전과 같은 방법으로 성 둘레를 돌았지만 성을 일곱 바퀴 돌기는 그날이 처음이었습니다. 일곱 바퀴째 돌 때 제사장들이 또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고함을 지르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이 성을 주셨소.
성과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여호와께 바치는 것이므로 모두 없애시오. 다만 기생 라합과 그의 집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살려주어야 하오. 이는 라합이 우리가 보낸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주었기 때문이오. 전리품 중 어떤 것도 가지지 마시오. 이것은 이미 여호와께 바쳐진 것이므로 모두 없애버리시오. 그중 어떤 것이라도 취하여 진으로 가지고 돌아오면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앙이 내릴 것이오. 모든 금과 은과 구리와 쇠로 만든 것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것들은 여호와의 창고에 넣어 두어야 하오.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고함을 질렀습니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듣고 고함을 치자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성 안으로 곧장 쳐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리고를 차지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 안에 살아있는 모든 것을 다 죽였습니다. 그들은 남자와 여자, 젊은이와 노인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소와 양, 그리고 나귀들을 죽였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아이스 브레이크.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 전쟁하면 나라 간의 싸움이지요. 전쟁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올라요? 요즘 친구들은 뭐 미사일, 그죠? 아, 미사일 쏘면 다 끝나지 않아요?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기본적으로 전쟁이라 하면 좋은 무기, 그 다음에 많은 병사, 큰 군대, 이렇게 있으면 이길 수 있는 전쟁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사건들이 나오고 있어요. 단 한 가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대로 순종했던, 그래서 전쟁을 이길 수 있었던 모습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오고 있어요. 우리 그 본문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을지를 오늘 공과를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Listen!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어요. 나팔에 적힌 글자를 참고하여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그림을 보면 여호수아 위의 말풍선에 숫자들이 적혀 있어요. 첫 번째 줄에 있는 숫자는 첫 번째 네모에 들어갈 말이고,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숫자는 두 번째 빈칸에 들어갈 단어, 세 번째 줄에 있는 숫자는 마지막 칸에 들어갈 단어를 제시해주는 힌트들이에요. 자, 그럼 이 숫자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호수아 뒤에 있는 나팔을 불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그 글자와 숫자가 그려져 있어요.
그럼 앞에부터 차례대로 선생님이 첫 번째 단어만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눈으로 같이 따라해 볼게요. 자, 삼이라는 숫자에는 뒤에 나팔에 삼하고 제라는 글자가 써 있을 거예요. 동그라미. 그 다음 팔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그리고 팔이라는 숫자와 함께 적혀있는 나팔에 보면 무슨 글자 적혀 있을까요? 맞아요. 사라고 적혀 있어요. 동그라미. 그리고 십일이라고 써있는 나팔 찾았나요? 그 나팔에는 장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숫자에 해당하는 글자는 제사장이 되겠어요. 어렵지 않죠? 두 번째 단어와 세 번째 단어 우리 친구들이 함께 찾아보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번째, 세 번째 빈칸 다 채워봤나요? 선생님하고 한번 맞춰볼게요. 자, 두 번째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맞아요. 나팔. 세 번째 단어는 외치라. 맞았습니다. 우리 한번 큰 소리로 말씀 챈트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곱 번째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성경 속 한자의 의미를 알아보아요. 오늘 배울 단어는 말씀에도 중요한 부분으로 나왔던 나팔이라는 단어입니다. 나팔은 끝이 나팔꽃 모양으로 된 관악기, 입으로 부는 악기죠. 통틀어 이르는 말이에요. 군대에서 행군을 하거나 신호를 할 때 사용하기도 해요. 오늘 말씀에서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며 여리고성 주위를 돌았어요. 스텝 일, 큐카드 질문에 답해보세요. 선생님이 세 가지 질문을 내겠습니다. 잘 듣고 정답을 잊어버리기 전에 공과책에 잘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제. 오늘 말씀의 본문은 어디인가요? 두 번째 문제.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성을 총 몇 번 돌았나요? 총 돌은 횟수를 계산해야 돼요. 세 번째 질문. 여리고성을 돌 때 제사장들은 무엇을 불며 무엇을 메고 행진했나요? 정답 두 개예요. 무엇을 불고 무엇을 메고 행진했는지 써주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적은 정답을 사진을 찍거나 각반 담임 선생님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맞춘 친구들 모아서 푸짐한 선물 주는 거 알고 있죠? 스텝 투. 친구와 짝을 지어 질문에 답을 듣고 발표해 보세요. 오늘의 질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은 일곱째 날에 어떤 일을 했나요? 우리 주일날 목사님 설교 잘 들은 친구들은 우리 오프라인으로 나왔던 친구들도 막 행동으로 해봤는데 기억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칠 일을 여리고성을 돌게 하셨는데 첫째 날부터 여섯 번째 날까지는 하루에 한 번씩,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을 돌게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을 돌고 난 후에 어떻게 했나요? 맞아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라고 외치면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뿌 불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소리를 하지 않고 그냥 와! 이렇게 함성을 질렀어요. 주일날 했던 것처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뿌! 와! 맞아요. 이렇게 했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어떤 큰 무기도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미사일도 아니고 커다란 돌덩이도 아니고 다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대로 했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말씀이 어? 믿어지지 않아 어떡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분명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이라는 것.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Execute. 현재 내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나요? 내가 가진 문제를 아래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 문제를 기도 제목으로 바꾸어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요. 우리 친구들 혼자 고민하고 있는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나요? 지금 잠깐 곰곰이 생각해보고 이 빈칸에 적어볼게요. 우리에게는 아무리 어려운 문제일지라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어렵지만 우리 하나님께는 절대 어려운 문제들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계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찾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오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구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문의 빈칸을 채워보세요. 오늘 기도문 한번 선생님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세상의 땡땡이 아닌 하나님의 땡땡대로 행동할 수 있기를 원해요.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일까요? 세상의 이것이 아닌 하나님의 이것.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세상에서 말하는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으로 해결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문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동할 수 있기를 원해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오늘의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해할 수 없는 방법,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의 지혜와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룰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을 잘 찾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순종함으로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로 인하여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